끼악! 난 부자다.
발때리 디자인을 이거 밖에 못하나? 일을 발로 하는 거야? 자네 째려보면 어쩔 건데?
아, 사표 내버려. 회사 사버릴까?
자네 뭐라는 건가?
확! 회사 사버린다고. 으악! 한강 가야 하나?
발때리 디자인을 이거 밖에 못하나? 어이, 발때리 회사 사버린다면서 언제 살 건가? 자네 대답해보게.
아닙니다, 사장님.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오늘 밤을 새서라도 끝내놓게. 알았나, 발때리?
네, 알겠습니다. 저는 회사에 뼈를 묻겠습니다.